그 대표적인 예가 이게 되겠죠. 에어비앤비. 자, 가난에 찌든 디자인 전공하는 친구들이 있었어요. 샌프란시스코에 살고 있는데요. 월세가 천백오십 달러로 올려버려요. 근데 자기들 통장에는 천 달러밖에 없어요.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? 거실과 부엌이 있고 방 세 개가 있는 아파트예요. 샌프란시스코. 야, 우리 어떡할까? 돈 어떻게 낼까? 친구 셋이 모여 사는데. 시월 말 그해 샌프란시스코에서 미국 산업 디자인협회 컨퍼런스가 열려요. 수천 명의 디자이너가 오게 돼요. 그럼 호텔방이 동나겠죠. 그러면 어려운 사람들, 뒤늦게 예약한 사람들은 방을 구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자기들이 캠핑 다닐 때 매트리스를 차에 싣고 다니잖아요. 야, 우리 거실 넓으니까 매트리스를 깔아주자. 그리고 아침에 빵이랑 간단한 식사를 제공하자 이거죠. 그래서 원래 맨 처음에 이름 붙인 게 에어비앤비가 에어비앤비잖아요. Air Bed and Breakfast입니다. 에어 매트리스, 에어 매트리스를 주고 아침을 준다 이거예요. 호텔보다 낫지 않아? 그리고 고작 이건 얼마였냐? 팔십 달러예요. 어차피 세미나 와서 이박 삼 일 자고 가는 건데 잠깐 참석하고 하루 내 거기 가서 일을 할 테니까 잠깐 와서 눈 붙이고 이러고 가면 되지 않느냐. 자, 문제는 방을 내놓는 사람들입니다. 가장 중요한 게 신뢰예요. 공유경제에서는. 방을 내놔야 되잖아요. 그럼 어떻게 믿고 내놓습니까? 와서 방을 쓴 사람이 죄송한데 물건을 훔쳐갈 수도 있고 깨버릴 수도 있고 제 멋대로 할 수도 있어요. 그 다음에 역으로 지금 간간 뉴스가 나옵니다. 이 책에서도 충분히 설명이 됩니다만 일본에서 무슨 그런 안 좋은 일이 있었죠. 마약을 먹여요. 술잔. 그리고 나쁜 범죄가 이루어져요. 그 다음 도둑질해요. 술 먹고 다 깨버려요. 이런 일이 있어요. 자, 이걸 어떻게 대응했는가도 여기 충실히 나와 있습니다만 그 발상 하나로 가난한 대학생 청년들이 그 회사를 창업을 해요. 근데 제가 도리어 충격받은 건 에어비앤비에 대해서는 충분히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이해를 하고 있었습니다만 호텔에서는 이박 삼 일이 평균이에요. 에어비앤비는 삼박 사일입니다. 장기간 투숙하는 사람들은 도리어 내 집과 같은 에어비앤비를 선, 선택을 해요. 호텔 시끄럽잖아요. 호텔 죄송합니다. 어느 날 아침에 늦잠 자려고 그러면 옆방 시끄럽고 그 다음에 청소하는 분들 아침에 막 왔다 갔다 하고 아침잠 자기 정말 어려워요. 호텔이요 사실은. 근데 에어비앤비는 그런 일은 없잖아요. 그리고 장기간 투숙객들이 활용한다는 겁니다. 근데 부가되는 산업을 만들어내요. 전 제가 충격받은 건 하여튼 이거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시트 교체하고 베개 정돈하고 객실 정리하고 열쇠 갖다 주고 자산 관리하고 미니바에다 뭐 넣어줘야 되고 세금 내야 되고 에어비앤비가 생기니까 거기에 따른 하청 부가업체들이 생겨나요. 호스트가 게스트한테, 호스트가 게스트에게, 투숙하는 사람한테 에어비앤비 계정에 접속할 수 있는 권한을 주면 이 사람은 예약 관리, 게스트하고 소통, 예약 캘린더 업데이트, 청소 도우미. 아, 게스트는 대행업체입니다. 대행업체. 게스트를 대행하는 업체가 게스트예요. 이스라엘 벤처예요. 대신 관리해줘요, 호텔을. 아니, 그 호스트 집을 대신 관리해주는 거죠. 베개라는 회사는 숙소를 등록하고 청소 도우미 고용하고 열쇠 관리하고 그 다음에 가장 싸고 좋은 호스트를 골라주는 알고리즘을 제공을 해요. 아너탭은요, 에어비앤비 숙소에 맥주하고 음료수를 넣는 일을 담당을 해요. 에버북트는 가격을 결정할 수 있는 도구를 제공을 해요.
그런 식으로 부과되는 서비스 산업들이 엄청 발달해요. 그 다음에 자, 비행기에서 내려서 서울로 왔어요. 그럼 제가 내 집을 빌려줬어요. 그럼 열쇠를 전해주려면 시간 낭비잖아요. 열쇠만을 누가 관리하는 사람이 있어요. 그래서 동네 편의점에다가 열쇠를 맡겨줘요. 그럼 열쇠를 그 사람이 와서 찾아가고 집 근처에서 열쇠를 가져가고 그 다음에 반납하는 거죠. 그걸 키카페라고 또 누가 창업을 했어요. 한 달에 십이 점 구오 달러 금액을 내면 키카페가 갖추어 놓은 무인 단말기를 이용을 해요. 비밀번호를 서로 주고 전해받는 거죠. 기존 호텔 산업을 잠식하는 것도 있을 수 있지만 새로운 분야가 생기랍니다. 뉴욕타임즈 칼럼니스트 톰 프리드먼 있죠. 지금 세상은 평평하다 쓴 이랬습니다. 비관론자들은 대개 옳다. 그러나 세상을 바꾸는 자들은 낙관론자들이다. 늘 느낍니다만 미국의 저널리스트들은 언제 글 쓰고 언제 편집하고 언제 취재하고 언제 사람 만나고 언제 이렇게 정리해서 내는지 모르겠어요. 부럽고 두렵습니다. matchmaker 혹은 플랫폼에 대해서 Matchmakers라는 책을 소개했고, 그 가장 matchmaker 대표적인 사례인 에어비앤비 스토리, 이 둘을 소개했습니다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